자, 이번 시간에는 의료법 제십팔 조 처방전 작성과 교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처방전 발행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의사하고 치과의사예요. 그래서 의사 또는 치과의사는 환자에게 의약품을 투여할 필요성이 인정될 때 약사법에 의해서 자신이 직접 약품을 조제할 수 있는 경우, 그러니까 입원 환자들은 의사가 처방이 가능하죠. 어, 자신이 직접 의약품을 조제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면 보건복지부 령으로 규정한 대로 처방전을 작성해서 환자한테 교부 또는 발송한다. 그리고 누구든지 정당한 사유 없이 전자 처방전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어, 탐지하고 누출하고 훼손하면 안 돼요. 그리고 어, 우리가 보건복지부를 정하는 바에 따라 처방전 작성해서 환자에게 내주는 그 내주는데 발송은 전자 처방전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처방전의 서식이라든지 기재 사항, 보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처방전을 발행한 의사 또는 치과의사, 뭐 예를 들어 처방한, 처방전을 발행한 한의사도 포함될 수 있어요. 처방전에 따라서 의약품을 조제하는 약사, 한약사가 약사법에 따라서 이제 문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즉시 응해야 됩니다. 하지만 어, 다음 중 어, 어느 하나에 해당된다면 어, 이러한 사유로 문의할 수, 응할 수가 없는 경우, 문의에 응할 수가 없는 경우는 사유가 종료되고 나면 즉시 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사유는 뭘까? 응급 환자를 진료 중이거나 환자를 어, 수술 또는 처치 중이거나 또는 약사의 문의에 응할 수 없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가 약사법에 따라서 자신이 직접 어, 의약품을 조제해서요, 환자한테 의약품을 내주는 경우 약제의 용기, 포장에 환자 이름, 용법, 용량, 그 밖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어, 사항을 아, 적어야 됩니다. 그럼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이 뭐냐? 시행규칙 제십삼 조에 나와 있습니다. 약제의 내용이라든지 뭐 외용, 내용약인지 외용약인지 그런 구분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조제자의 면허 종류와 뭐 성명, 조제 연월일, 그 다음에 조제하는 사람이 근무하는 의료기관의 명칭, 소재지, 이런 것들이 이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해져 있죠. 그래서 이러한 사항을 정해야 된다. 그 다음에 급박한 의료 상황 등 환자의 진료 상황이나 의약품의 성질상 그 약제 용기 또는 포장에 적는 것이 어려운 경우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않다. 그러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뭐냐?
시행규칙 제십삼 조에 나와 있습니다. 아, 뭐라고 나와 있냐면 급박한 응급의료 상황으로서 환자에 대한 신속한 약제 사용이 필요한 경우, 주사제의 주사 등 해당 약제의 성질상 환자에 대한 즉각적 사용이 이루어지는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처방전에는 기재사항에 대해서 어, 어떻게 기재, 그, 정해져 있냐. 시행규칙 제십이 조에 처방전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느냐 하면 환자 성명 및 주민번호, 그 다음에 의료기관 명칭 및 전화번호, 그 다음에 한국표준 질병 사인 분류에 따른 질병 분류 기호, 그 다음에 의료인 성명, 면허 종별 및 면허 번호, 그 다음에 처방의약품 명칭, 뭐 일반 명칭, 제품명 또는 대한약전에서 정한 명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량이라든지 용법 및 용량을 기재를 해야 되고요. 처방전 교부 연월 및 사용기간, 그 다음에 의약품 조제 시 참고사항, 그 다음에 이제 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에 따라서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가 요양급여 비용의 일부를 부담하는 행위약제 치료 재료에 대해서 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본인부담 구분 기호, 그 다음에 의료급여법 시행령에 따라서 수급자가, 어, 의, 수급자가 의료급여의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는 행위, 그 다음에 뭐 약제 치료 재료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본인 부담 구분 기호를, 어, 기재를 해야 된다라고 시행규칙 제십이 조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환자한테는 처방전 두 부를 발급해서 줘야 되는데, 환자가 처방전을 추가 발급을 요구하는 경우는 환자가 원하는 약국으로 팩스나 컴퓨터 통신들을 이용해서 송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 치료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다음 내원일에 사용할 의약품에 대해서 미리 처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처방전 기재사항은 어, 약사법에 따라서 의사나 치과의사 자신이 직접 조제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처방전을 발행하여 환자에게 발급하려는 경우에 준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십팔 조의 의약품 정보의 확인을 보면 의사비 치과의사는 제십팔 조에 따른 처방전을 작성하거나 또는 약사법에 따라서 어, 의약품을 자신이 직접 조제하는 경우는 어, 미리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에게 처방 또는 투여되고 있는 의약품과 동일한 성분의 의약품인지, 그 다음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의 병용금기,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약들, 그 다음에 특정 연령대 금기 또는 임산부 금기 등으로 고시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런 정보를 확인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 밖에 보건복지부 령하로 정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사가, 의사 및 치과 의사가요, 급박한 응급의료사항 등 의약품 정보를 확인할 수 없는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요, 이를 확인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약품 그 정보의 확인 방법, 절차, 뭐 그 다음에 제이 항에 따른 의약품 정보를 확인할 수 없는 정당한 사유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겁니다. 아까 그 뭐라고 그랬냐면, 어, 의약품 정보를 확인할 때 환자의 처방 투여되는 의약품과 동일 성분이 있는지 또는 병용 금기나 특정 연령대 금기 또는 임부 금기의 그 성분이 있는지를 포함하는 여부를 어, 의약품 정보에서 확인한다고 그랬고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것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것이 무엇인가? 시행규칙 십삼 조의 이 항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건복지부로 영하는, 정하는 그 정보를 보면 약사법에 따른 회수 또는 폐기 등의 대상이 되는 의약품인지, 그 다음에 의약품 등 안전의 규칙에 따라서 안전성 속보 또는 안정성 서한을 전파한 의약품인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의약품의 안전한 사용을 위해서 그 확인이 필요하다고 공고한 의약품인지 여부를 어, 그 정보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 의사 및 치과 의사가 의약품 정보를 미리 확인하려는 거, 경우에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약사법에 따른 의약품 안전 사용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보 시스템에 물리적 결함이 있다든지 손상, 그 밖에 불급, 불가피한 사유로 해당 정보 시스템을 그 사용할 수 없는 경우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의사, 치과 의사가 의약품 정보를 확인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첫 번째는 급박한 응급 의료 상황인 경우, 두 번째는 긴급한 재해 구호 상황인 경우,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 앞에서 일한 급박한 응급 의료 상황, 그 다음에 긴급한 재구호 상황에 준하는 경우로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경우를 아, 얘기를 에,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번 그 십팔 조 이에서는 어, 의약품 정보의 확인에 대해서 어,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